지금 천군님들이 빛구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북쪽 하늘이고요. 방금 전에 쇼트로 지금 이제 이 분 정도 찍었는데 지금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지금 한번 찍고 있습니다. 점점 좀 이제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충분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영상이 우리가 이제 한 일 분 삼십 초가 넘어서야지 <laughs> 올라가는데, 아쉬타르 사령부 천군들이 지금 우주선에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태양 아닙니다. 태양 반사가 아니고 유에프오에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유에프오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구 대기권에 총 열여섯 대의 이제 휴거자들이 탑승하게 될 새 방주 우주선들이 다 와 있습니다. 모선들이 와 있고요. 그리고 휴거 때는 이제 상승의 순간에는 우주선들이 이제 동원되기 때문에 총 오백만 대의 크고 작은 우주선들이 다 와 있습니다. 우주선단들도 이미 지구에 정박해 있습니다. 지금 클로킹해서 지금 다 이렇게 대기 중이고, 내가 살고 있는 여기 동탄은 우리 천군들이 하늘을 다 뒤덮고 있습니다. 한 하늘도 그래서 계속 구름들이, 용구름, 특이한 모양의 구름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천군들께서 지금 이제 충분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제 빛 구슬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보이죠, 여러분? 내가 안방에 잠시 이제 들어오는데 이 작은 이 뭐죠, 화장실하고 안방 안에 이 작은 복도 있는 창으로 지금 보여주셨어요. 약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제 바람 흔들리는 촛불처럼 사람 살랑살랑 흔들리면서 지금 약해지고 있어요. 셀레바짜이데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사라지고 있습니다. 빛구슬. 이것을 빛구슬이라고 합니다. 이제 거의 다 사라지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빛구슬. 자, 왼쪽에 내가 보이는 이, 이 방향을 보면 왼쪽에는 빛구슬이 지금 거의, 그죠? 작은 것들밖에 없어요. 작, 작은 것들. 작은 것들. 근데 오른쪽에는 이 같은 크기의 이제 산업 지식 산업, 그, 아, 지식 산업센터인데, 어, 지산인데, 지산 빌딩인데, 어, 이제 큰 빛구슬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지금 다 거의 다 꺼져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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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엔 지금 엄청난 지금 우주선 구름들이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와 있고 이렇게 이제 다 꺼지죠. 여러분들이 이 빛구슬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충만해질 겁니다. 밝아지고 충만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겁니다. 난 혼자 봐도 되는데 이제 큰 빛구슬 두 개가 남았습니다. 그렇죠. 휴거는 아버지 군대 유에프오 우주선, 이 우주선에서 쏘는 쉬프트 광선, 광선 빛에 의해서 빛 몸으로 바뀌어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빛의 몸, 그 빛몸이라고 하죠. 용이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용, 용 얼굴 맞죠? 용 얼굴이잖아. 이 보여주셨어요 지금. 이렇게 이제 다 꺼졌겠죠? 이렇게 이제 다 꺼, 꺼졌네요. 떨어졌네요. 위에는 용구름이 있고 용은 나의 상징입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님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느님께도 감사함을 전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